이규빈? 걔가 도와줬다고? 너를?
어.
야, 너 어쩌냐?
아, 뭐가?
이규빈 그 새끼 학교 양아치 무리 중에 하나잖아. 걔네 사람들 약점 잡아서 꼬봉지 시키는 걸로 유명하다고. 한번 도와준 걸로 졸업할 때까지 괴롭힐걸?
그렇게 나쁜 애 같지 않던데.
멍청아! 걔네 삼 학년 선배도 못 건든다고. 조심해라.
음. 라고 해도 그 일 이후 딱히 문제도 없고 인범이도 슬슬 피하는 눈치고 그리 나쁜 애는 아닌 것 같은데. 그렇게 소원을 듣지 못한 채 시간은 흘러 겨울이 지나가 버렸다. 하, 곧 봄이 오고 새학기가 시작되면 낯선 분위기에 적응해야 하겠지. 아, 아, 어,
너,
어, 음,
너 내 소원 들어준다고 하지 않았어?
어, 어.
번호 알려줘. 소원 생각나면 카톡할게.
아, 괜히 알려줬나? 아, 막 이러는 거 아니야? 순순히 당할 내가 아니지만.